온몸에 파리떼가 들러붙은 작은 고양이, 숨조차 쉬지 않는 듯 위태로웠습니다. 이미 무지개 다리를 건넌 건 아닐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아직 살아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다리가 이상해 보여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녀석의 다리가 심하게 다쳐 있었습니다. 회복을 위해 당분간 동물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하기로 했습니다. 구조자는 시간이 날 때마다 병원을 찾았고 고양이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살며시 쓰다듬으며 교감을 시도했습니다. 조금씩 회복한 고양이는 스스로 밥도 먹을 수 있게 되었고 구조자가 다가오면 이제는 먼저 다가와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구조자가 쓰다듬을 때면 그 손길을 온전히 느끼기 위해 몸을 맡기고 편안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서로에 대한 신뢰도 깊어졌습니다. 구조자는 결국 입양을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집에서 고양이는 스스로 몸을 단정히 가꾸며 적응해 나갔고 이젠 쓰다듬어 주기만 해도 고양이는 눈을 감고 편안해합니다. 보호자와 스킨십은 고양이의 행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땅에 떨어진 장난감을 가져와서 입에 물고 바닥을 구르며 신나게 노는 녀석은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손길에 익숙해진 녀석은 보호자가 머리를 쓰다듬는데도 잠에서 깨지 않고 단 꿈을 꾸고 있습니다. 보호자가 새로운 장난감을 보여주자 잠시 탐색하더니 신나게 붙잡고 노는 고양이. 고양이는 이젠 두려움 없는 얼굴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조용하고 따뜻한 평화 속에서요.